네, 안녕하세요. 카블입니다. 네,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원래 블로그를 접고 유튜브도 안 하고 있었는데 참 옛날 추억이 많이 떠오르더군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 첫 다시 활동으로 오랜만에 마크를 또 시작하겠습니다. 진짜 오랜만이에요. 한 6개월 만인가? 진짜 그 정도 했고요. 일단은 싱글일기부터 다시 시작하려고요. 저 기억이 안 나거든요, 지금. 오랜만에 해가지고. 어떻게 할까? 잠깐만. 맞아. 죄송해요. 처음부터 이렇게 좀 슬픈 그런 걸 해놔가지고. 한국어가 편해. 화면 켜줘야 되고, 기본. 그래서 지금은 그냥 막 칩니다. 오랜만에. 보스 상자 키지 않고 시작하겠습니다. 좀. 자, 일단 시작하였고, 했고요. 이 스킨 진짜 오랜만이네요. 마크가 안 본 사이에 많은 버전이 생겼던데, 시드 왜 이런 데에서 생성됐냐? 아유, 안 되겠다. 일단 다시 만들게요. 아, 빡쳐. 아니, 이게 초반부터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clears throat> 그래, 이런 데에서 말이야, 이런 데. 내가 원하는 게 이거였어. 보통. 난이도요. 일단 평화로움을 해놓을게요, 저는. 아니, 이건 있어. 비디오. 됐다. 자, 그러면 도전 과제를 완료하겠습니다. 일단 이걸 열었고, 오랜만에 나무를 캐봅시다. 와, 이 나무 캐는 소리도 진짜 오랜만이네요.
나무를 캡시다. 여러분 방학하셨죠? 저는 오늘 했어요. 내가 아는 것은 이거밖에 기억이 안 나네. 어우, 씨. 진짜 오랜만에 해가지고. 일단은 기본적인 건 기억을 하고 있어요, 저도. 아휴, 깝깝해. 일단 저는 원래 처음은 이렇게 시작했었어요. 네. 일단 돌을 좀 많이 캐야지. 저는 아무리 오랜만에 시작했다 해도 기억할 건 다 합니다. 그게 제 방식이고요. 다이아가, 좌표를 어떻게 기다려? 아, 이거구나. 다이아 찾아야 되는데. 네, 마크 빼고도 게임 영상 많이 올릴 거예요. 예를 들어 피파도 올릴 생각이고 롤도 올릴 생각이에요. 많이 봐주세요. 구독도 부탁드리고. 일단은 올라가 봅시다. 이런 거는 다 블로그에 다 올라갈 거예요. 아씨, 오랜만에 해가지고 기억이. 일단은 나무를 캐야 되니까 도끼와 아니지, 칼을 만들어야지. 솔직히 옛날에 마크인이었으면 이 정도는 기억해야 되죠. 네, 기억을 해야 되는 건. 아, 자, 잠깐만, 이 새끼 잡아야겠다. 먹을 게 있어야 돼. 난이도를 그냥 쉬움으로 합시다. 오호, 맛있죠? 자, 일단 나무를 많이 캡시다. 집을 어디다 지을까요? 자, 오랜만에 시작해서 할 게 엄청 많은데, 네. 그러고 보니까 추억을 되살려다 보면 제가 원래 이때 방학했을 때쯤에 그걸 시작했어요. 이거 블로그를, 마크 블로그를. 아, 많은 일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제가 왜 접었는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블로그 초기화도 안 했고 그냥 그대로 있었으면 이런 일도 없는데. 일단은 나무를 다시 많이 캐주고. 묘목이 하나도 안 떨어지네. 일단 저는 집 짓는 걸 우선으로 해요, 먼저.
한 30개? 이 정도면 되나? 잠깐만. 아, 브금을 그때 다 지워가지고. 아, 이거 아닌데? 잠깐만요, 이거. 뭐였지? 기억이 안 나. 할아버지 11개월. 알겠다. Oh my. 죄송합니다. 자, 잠깐만요. 왔냐? 자, 동생이 왔네요. 아, 어디다 집을 짓지? 모르겠네. 잠깐만요. 안 고파. 아, 사다 줘. 자, 저 양을 잡아봅시다. 잠깐만요. 야, 나가. 나가, 빨리. 아, 그냥, 뭐냐. 아무거나, 아무거나, 빨리. 아, 그래. 아유, 저 동생놈이 방해를 하네요. <clears throat> 일단은, 평지를 찾아야 돼. 농사도 지을 수 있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잠깐만. 오, 침대 만들 수 있겠다. 야, 내려와. 이 새끼야. 오호. 이 새끼 봐라. 됐고. 죽순. 저기 있어야 돼. 평지를 찾아봅시다. 어휴, 씨, 또 시드를 잘못했나? 하나씩 시드가 이딴 것만 나오냐. 아, 짜증나.
오호. 잠깐만요. 아, 또 왜?
엄마는 수학 선생님한테 전화 안 물어보는데?
안 왔어.
나 갔다 온다.
알바야. 아, 롤. 오! 오, 잠깐만. 이거는 내가 광물 캘 때는 진짜 이런 새끼들 있으면 진짜 싫어. 오, 나이스. 잠깐만요. 야, 이것도 추억이지. 이것도 추억이야. 웬 떡이냐, 이게. 어허. <clears throat> 아, 이런 소리 진짜 싫어. 와우. 판타스틱. 어우, 씨, 많다. 오호. 마음에 들어. 잠깐, 화로도 만들 그런 돌이 있어야 돼. 화로, 화로. 됐어, 이 정도. 야, 나이스! 철이 있다, 철이. <gasps> 오! 협곡 발견! 웬 떡이래, 이게. 아, 잠깐만, 이거 왜 이래. 어우. 야, 마크 오랜만에 하니까 진짜 재밌네. 아이, 추억이지, 이것도 하나의. 마크도 친구들 덕분에 시작했었는데. 오케이, 이 정도면 됐어. 오, 여기도 있네? 개이득? 이득, 이득. 이 근처에다 집을 지어야겠어. 이렇게 좋은. 마크가 버전이 많이 바뀌었던데, 뭐 바뀐 거 있나요? 혹시? 여기도 있네. 됐다. 이 주변을 없애야겠어. 아유, 다 이런 지형이야. 그래, 이쪽에다 집을 짓자. 이런 것들을 일단 캐요. 할 수 없다. 노가다 하는 수밖에. 다른 게 안 보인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자, 땅을 팔게. 탈출맵 영상도 많이 올릴 거고요. 네, 마크를 진짜 오랜만에 해서. 일단 1화는 20분 분량으로 채울게요. 지금 7분 남았거든요. 네, 제가 또 다른 약속이 있어가지고 지금은. 어우, 애플. 애플. 나이스. 14개. 일단 참나무로 집을 하나, 셋, 넷, 다섯 짓고, 이런 데는 집 짓는 솜씨가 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잠깐만, 잠부터 자야겠다, 지금은. 어허. <clears throat> 그러면 자볼까요? 이렇게 하고, 됐다. 핫. 저는 기본적인 거 다 기억하고 그런 사람이에요. 자, 도전과제를 봐봅시다. 자, 이제. 아, 뭐하지? 일단은, 화로, 화끈한 이야기, 화로를 만들어 봅시다. 충분하네. 2개, 그리고 도전과제. 철을 구워봅시다. 당연히 구워야 되고. 일단은 이 석탄 2개로, 아니지. 하나면 충분해. 철을 10개. 여기다도 2개, 5, 아니, 한, <clears throat> 남은 거는 횃불.
상자를 안 만들었네. 상자, 상자. 근데 이거 소중해. 특히 이 나무는 소중해. 너무 작나? 일단 다 필요 없는 건 넣어놓고. 됐어. 자, 이제 집 짓기를 다시 시작할게요. 아니, 시작할게요. 어휴, 폭을 좀 크게 하려 했는데 안 되겠다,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죄송합니다. 중학교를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저보다 나이 많았던 형들, 그런 형들이 막 시험을 막 욕을 하고 그러는데 그 기분은 이제 저도 느꼈어요. 아, 중학교를 잘못 온 탓이지. 아주 후회를 막. 여러분, 중학교 선택 잘 하십시오. 당신들의 몫에 달려있습니다. 진짜 저처럼 이상한 데 와서 후회하시지 말고, 어떻게 할까? 이렇게 하고 2층을 만들어야겠다. 이렇게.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짠. 문을 어디다 만들지? 어디다 만들까요, 문을? 각도는 말이지. 이렇게 하는 거야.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를 이렇게 일단 하고. 아, 죄송합니다. 잡소리 치울게요. 왠지 이게 집이 찐따 같지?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나. 이상하네, 정신이. 동생이 왔군요.
물 데워놔, 물! 아, 안되겠다. 분량을 조금 더 하고, 일단은, 삽이 있어야 돼. 삽, 클라스, 뻥이고. 이런 데는, 발판 두 개를 만들어 줍시다. 어우, 용량 봐. 그리고 이것을 이렇게 하고 횃불을 옆에다가 이렇게 옆에나 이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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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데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고. 아, 발광석을 하려 했는데 그게 그럼 빨리 광물 찾기를 조립해야 돼서 저는 일단 모래를 파러 가겠습니다. 아, 여기 맞네. 야, 여기 오아시스도 있다. 오아시스. 오아시스. 유리를 만들어야 돼서. 아, 근데 뭐 나도 그래도 기억할 건 거의 다 기억하네요. 네. 오랜만에 해가지고 한 50개 정도 하면 되겠나? <clears throat> 다시 한번 구매물 뽑아서 이제 많은 컨텐츠를 만들고 컨텐츠도 이제 올리고. 잠깐만, 나 집 어디였지? 오씨, 잠깐 이것도 표시해놔야겠다. 나의 집을. 야, 오랜만이다 이거. 5개.
안 돼. 석탄을 또 캐러 가야 돼. 자, 도전 과제가 또 뭐가 있냐. 레일 위에서 1km 이상 이동하시오. 일단은 그러면 유리를 다 채운 다음에 2층으로 향하겠습니다. 책은 나중에. 갱이농사. 많다. <clears throat> 일단 만들어지는 것을 보고 물 올려서 4분 동안 알았어. 오랜만이다 진짜 이렇게 서바이벌 하는 것도. 이거 누가 만들어줬더라? 이 스킨 만들어준 사람이 완전 잘 만들어줬는데 내가 만들어달라는 대로. 아유, 추억이지 이런 것도 전부 다. <clears throat> 어쨌든 잡스를 치우고 이제 영상을 곧 있으면 끌 생각이고요. 일단 여기까지 한 줄만 다 채우고 나서 끝내겠습니다. 4개면 딱이네. 오, 안돼. 아까운 유리 하나를 버렸어. 집 짓기의 달인 카블. 하하하. 부분을 그냥 다 지우지 말았어야 했는데. 됐어. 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카블의 마인크래프트 싱글일기 1화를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